안녕하세요. 경찰형사부 이준혁 파트너 변호사입니다. 이 사건의 의뢰인은 피해자라고 주장하는 고소인의 친고모였던 사람이고요. 피해자가 일찍 부모를 여의고 나서 의뢰인이 10년 이상 정도 케어를 하고 같이 살아왔었고요. 그 이후에 갑작스럽게 피해자가 10년 동안 상습적으로 아동학대를 받았다고 고소를 하게 되면서 저희를 찾아오게 되었습니다. 이 사건이 수사 단계에서 끝나지 않고 법원에 왔었던 결정적인 계기가 있었는데, 피해자가 자신의 친구들에게 아동학대를 받았었다라는 진술들을 증거로 제출을 했었습니다. 그 친구들을 하나하나 접촉하면서 저희가 설득을 성공해서 실제로 그런 사실이 없음에도 고소를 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증인 진술을 확보함으로써 무죄를 이끌어낼 수 있었습니다. 아무래도 사건 선임 때부터 의뢰인이 자신의 사건을 처음 얘기하고 이 사건을 책임지고 있는 사람이 이 사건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기를 바라는 마음의 법인을 선임한 경우가 보통입니다. 그래서 특히 이렇게 다투는 사건이거나 중요한 사건이라고 생각되는 경우에는 대표 변호사님이나 저 같은 파트너 변호사들이 직접 사건의 재판에 참여해서 이 사건을 주도하고 아침이든 점심이든 또는 늦은 밤에라도 의뢰인이 요청을 하거나 사건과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다면 저희가 바로 도움을 드리고 조언을 드릴 수 있도록 시스템화되어 있습니다. 형사사건들은 특히 이제 골든타임이 있어요. 현행범으로 즉각적으로 체포가 돼서 바로 변호사의 도움을 필요로 한다거나, 또는 여러 명의 수사관들이 기업이나 압수수색을 나왔을 때 여러 명이 즉각적으로 그 수사 대응을 해야 되는 사건들이 많습니다. 저희 경찰 형사부에서는 긴급출동 시스템이라고 해서 1시간 이내에 어떠한 곳이라도 도착할 수 있게끔, 그래서 바로 변호사의 조력을 받을 수 있게끔 체계가 구성되어 있어서 가장 빠르게 변호사의 조력을 받을 수 있는 로펌이라고 생각합니다. 형사사건은 두 번이라는 것은 없고 단 한 번의 시험을 치르는 것과 같습니다. 그만큼 신중하되 누가 과연 정말로 실력 있는 변호사가 맞는지 고심하셔가지고 법무법인 YK를 믿어주시면 저희가 최선의 결과를 도출해내겠습니다.